제가 다닐 수 있는 세미나는 다 다녔어요. 제 명함을 들고 눈 마주치면 다 인사했어요. <laughs> 이런 거 지금 연남동에서 준비하고 있어요 라고.
손님들이 피드백 남긴 거 중에 환대란 정말 이런 것이다. 되게 행복했던 것 같아요. 우리가 hospitality를 잘 하고 있구나라는 게 느껴져가지고
전세금까지 빼서 창업할 마음이 있으면 그러면 해도 된다.
전셋집을 빼고 처가살이를 <laughs> 선택을 하게 됐었고요. 각오가 되게 컸었죠. 안녕하세요. 저는 샌드스톤 커피랩의 대표이자 헤드 로스터 김준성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샌드스톤 커피랩 바리스타 강신영입니다.
그러니까 sandstone이 사암이라는 뜻인데 그게 모래가 쌓여서 만들어진 암석이래요. 저희도 그런 모래처럼 작은 것들을 쌓아서 큰 암석을 만들겠다라는 뜻으로 만든 브랜드 이름입니다.
사실 이건 이제 좀 많이 다듬어진 내용이고, 처음에 이제 집에서 누워서 계속 생각할 때 티끌 모아 태산이다 우리는. 아니 티끌 모아 태산을 어떻게 좀 멋지게 임팩트 있게 좀 쉽게 표현할 수 있지? 이제 그거부터 계속 이제 마인드맵 해나갔던 것 같아요. 그 이건 어때? 이건 어때? 하면서 이제 그 중에서 샌드스톤이다. 이게 우리랑 의미가 딱 맞는다 해서 샌드스톤이 됐어요.
저희가 이제 결혼을 할 때쯤 선택을 했었어야 했어요. 결혼식을 올리느냐, 카페를 <laughs> 하느냐. 저희가 이제 선택을 했었던 건 일단 결혼식을 올리는 거였고,
계속 총알을 모았죠. 딱 시점이 됐을 때 이 총알로는 사실 부족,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준성님한테 다시 돌아갈 곳이 없을 정도로 우리가 해야 진짜 이게 되지 않겠느냐. 여기 집 정리하고 전세금까지 빼서 창업할 마음이 있으면 그러면 해도 된다.
용산에 있었던 전셋집을 빼고 제가 이제 처가살이를 <laughs> 선택을 하게 됐었고요. 전세 자금뿐만 아니라 그동안에 모아놨던 어떤 모든 적금들, 정말 깨고 싶지 않았던 청약 같은 것도 다 깨버린 거라서 각오가 되게 컸었죠.
근데 동시에 같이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음, 뭔데요? 난 모르겠는데.
어? 두 글자.
아, 근데, 아, 네.
<laughs> 하나, 둘, 셋.
아, 알겠습니다. 단맛.
단맛.
근데 저희는 커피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단맛이라고 생각을 해요.
<laughs>
로스팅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추출도 마찬가지로 그거에 집중해서 하는데, 저는 방금 질문을 하시면서 조금 다른 생각을 했던 게 저는 소통인 것 같아요.
네. 음,
Hospitality. 그러니까 아무리 단맛이 좋은 커피나 향미가 좋은 커피여도 툭 주는 커피라든가 hospitality가 그렇게 좋지 못한 식으로 전달이 되는 커피면 그 값어치를 저는 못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상황이나 혹은 그 바리스타의 행동, 태도가 그 값어치를 더 많이 결정한다고 생각을 방금 했습니다. <laughs>
<laughs> 그 그냥 제 친구들이 남편이랑 무슨 대화해? 이렇게 물어봐요. 그럼 저는 진짜 눈 떠서 눈 감을 때까지 커피 얘기를 같이 하거든요. 나는 그러는데 했더니 되게 놀래해요. 이야기가 할 게 있다고? 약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취미도 커피고 일하는 것도 커피고 지금 같이 운영도 하고 있고 하다 보니까 그 대화가 끊기지 않아서 그래서 계속 교감하고 있고 계속 교류하고 있는 게 부부로서는 되게 좋은 일인 것 같아요.
편한 부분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 안 해도 뭘 해야 될지 아는 거, 그리고 말을 안 해도 아, 얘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구나라고 짐작할 수 있는 거, 이 부분이 참 장점인 것 같아요.
음. 그 장점이었잖아요. 서로 뭘 해야 될지 알고 어떤 생각해야 될지 아는. 그런데 이렇게 한다고? 이럴 때 이제 기분이 안 좋아지면서 이제 그 감정이 또 이제 집에까지 가면서 아무 말 없이 차 운전하는 시간에 <laughs> 그냥 대표님, 뭐 그냥 내 선배님이었으면 제가 서운하지도 않고 상처받지도 않을 그런 일에 남편이다 보니까 감정이 안 실릴 수가 없어요. 남편이어서 좀 미울 때도 있고 그래서 또 고마울 때도 있고.
손님들이 피드백 남긴 거 중에 그런 말을 남기신 분이 계셨는데, hospitality, 환대란 정말 이런 것이다 라고 제목 같은 걸 남기셨어요. 그분이 했던 얘기가 한 번도 직접 주인장이 나와서 문을 열어준 카페는 없었다 였는데, 마침 신영님이 그걸 되게 잘해요.
좀 막 문 열어드리거든요.
저기 계시면은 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들어오세요, 이걸 되게 잘하시는데,
<laughs> 들어오세요. 안 드시고 가셔도 구경하세요.
아, 뭐, 뭐 안 먹어도 되니까 와서 구경하세요, 이걸 진짜 잘하는데 마침 그분이 이제 신영님이 그렇게 환대를 드렸던 분인 거예요.
<laughs>
그때 되게 어, 놀랬고 되게 행복했던 것 같아요. 아, 이게 우리가 hospitality를 잘 하고 있구나라는 게 느껴져가지고.
오늘만 볼 사이가 아닌 것처럼 대했어요.
음.
항상. 이제 여기를 한번 왔다면 여기 누구랑 오고 싶은데? 이런 생각을 계속 할 수 있게 부모님들이 이제 오셨으면 아, 우리 딸이랑 아들이랑 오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게, 아들, 딸 같은 분들이 오시면 어, 여기 우리 엄마 아빠도 커피 참 좋아하는데 여기 같이 오면 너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이 계속 날 수 있게 따뜻하게 다정하게 맞이해드리고 정성껏 대접해드리는 게 제 목표였어요.
그래서 되게 의도를 정말 정확하게 파악을 해주셔서 질문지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네.
이 질문을 해주신 분이 한 명도 없었거든요. 보통 제품이나 인테리어를 많이 강조를 하시는데 인물 위주, 관계 위주로 어, 인스타그램을 운영하시는 걸 보고 깜짝 놀랐다라는 질문을 보고 저희도 깜짝 놀랐는데,
저희도 깜짝 놀랐어요. 오, 예리하시다. <laughs>
저희가 인스타그램을 처음 했을 때가 공사를 하면서였거든요. 아마 디데이 일주일 전부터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했을 때 우리는 제품을 놓지 말자였어요.
인스타그램 피드 올라오는 그 짧게 일, 이, 삼 초 만에 보는 그 순간에 과연 내 제품이 궁금할까? 이 생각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여기가 되게 예쁘니까 가고 싶다라고 해서 저장할 수도 있긴 한데, 저는 그것보다는 여기 가면 이런 분위기인가 봐, 여기 가면 이런 사람들이 오나 봐, 여기 가면 이렇게 사람이 많나 봐 라는 그런 이미지를 계속 주고 싶었어요. 사실 자랑하고 싶은 제품 너무 많은데 올리지 말고 인물 위주로, 와주시는 분들 위주로, 그다음에 여기 머물러 계신 고객님들을 최대한 담고 싶다?
여기를 끝남동이라고 부르더라고요. 몰랐어요, 저희도. 원래 처음에 가고 싶었던 곳은 용산이었어요. 사정상 거기는 이제 저희가 갈 수 없는 곳이었고, 그렇게 돌고 돌고 돌다가 우연히 연남동에 도착을 해서 어느 한 부동산에 들어갔어요. 그분이 여기저기를 보여주시다가 아, 여기는 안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한번 보기라도 해봐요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라고 해서
했던 곳이 여기였어요. 근데 보니까 다른 모든 어떤 조건들, 역에서부터 얼마나 먼지 가까운지, 이 여기에 돌아다니는 사람이 얼마나 있는지가 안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laughs> 이상하게. 이걸 보고 간 다음 날인가? 신영님 꿈에 뱀이 나왔대요. 여, 이, 이 위치에서.
어, 딱 저 위치였어요. 저기가 환풍기 위치인데 그때는 뚫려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여기 매물을 보고 이미 들어오는 순간부터 저는 여기다 <laughs> 하고 들어왔는데, 그날 밤 잠을 자는데 저 환풍기에 하얀 뱀이 또아리를 틀고 근데 되게, 되게 영롱하게 무섭지 않게 어? 흰 뱀이다 하고 이제 제가 꿈을 깨서 일어났거든요. 여긴가 보다 마음 먹고 그럼 전세집 빼자 <laughs> 된 거죠. 네, 있어요. 생겼어요. 이천이십삼 년 Master of Brewing 대회 결승전 무대를 치르면서 무대 시연을 마치고 이제 백스테이지로 돌아와서 방금 제가 심사위원한테 제공한 컵을 확인하려고 다 마셨어요.
너무 맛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나는 결과에 상관없이 이 커피가 지금 너무 맛있기 때문에 됐다. 이거 진짜 맛있는데 조금 드셔보실래요? 하고 백스테이지 스태프분들한테 조금씩 드리고 그랬어요.
아, 스태프분들 드리고 밖에 계신 지인들한테 그거 들고 나가서 드리고.
챙겨, 챙겨 나갔거든요. 제가 다시 저희 종이컵에. 그래서 지금 제가 방금 시연 끝낸 이 커피인데요. 진짜 맛있는데 드셔보세요. 하고 이게 안 잊혀지더라고요. 그때 컵 뉘앙스가. 결과는 이제 이 등이라는 이제 입상을 하게 돼서 아, 그때 진짜 소리 지르면서 받았습니다.
일단 저희가 준비한 <laughs> 지-, 대답은 그거였어요. 휴식 공간과 창고를 꼭 구비를 하셔라. 이, 일을 하는데도 되게 영향이 많이 있잖아요. 쉼이라는 게 단 십 분, 이십 분을 쉬더라도 눈치 안 보고 그냥 내 공간에서 쉬는 게 정말 좋잖아요. 이게 잘 쉬어야 손님한테 대접도 잘 드릴 수 있는 거고, 그 부분이 저는 정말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여기가 로스팅 룸이면서 휴게 공간이기도 하고 그 안쪽에 창고가 또 있거든요. <laughs> 저희의 장모님이나 저희 어머니들이 손님을 받을 수 있는데 왜 여기다가 하냐?
그 테이블을 깔아도 네 개는 깔을 수 있는데 여기를 왜 이렇게 <laughs> 너네가 쓰느냐.
어, 어머니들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사실 조금 고민을 했지만 그래도 우리의 휴식이 더 좋은 대접을 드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휴게 공간이나 이런 걸 만들었는데 전혀 후회가 전혀 없습니다. 이거는 좀 팁이라면 팁인데, 그 휴게 공간에서 식사를 할 수 있잖아요. 그 수전을 만들어 놓으시는 게 훨씬 유용할 것 같아요. 설거지, 작은 설거지라도 하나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정말 좋습니다. 작년부터 저희가 이제 에스씨에이 국가대표 선발전 대회에서 그 자원봉사를 하기 시작했었어요. 이제 신영님은 뭐 느끼시다시피 되게 밝고 먼저 다가갈 줄 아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자원봉사를 할 때 먼저 다가가서 인사를 드렸고, 근데 그런 부분이 업계 분들한테 되게 좋게 비춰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 당시에 저희가 이걸 만들기 전에 저희는 명함부터 팠어요. 우리 이런 거 준비하고 있어요 하면서 인사를 한 분 한 분에게 드리긴 했거든요.
제가 다닐 수 있는 세미나는 다 다녔어요. 제 명함을 들고, 그리고 이제 먼저 다가가서 눈 마주치면 다 인사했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저를 두세 번 계속 마주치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어, 어디서 봤는데? 라고 이제 또 먼저 말 걸어주시거든요. 그러면 그때 이제 제가 명함 드릴게요 하면서 이제 제가 자기 피알을 한 거죠. 저 이런 거 지금 연남동에서 준비하고 있어요 라고 이제.
저희는 손님들이 오시면 만족을 하고 가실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최우선인 브랜드고요. 그래서 저희의 슬로건이 가치 있는 시간과 경험을 대접해 드립니다예요. 이 문구대로 저희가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 꼭 한번 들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경의선 숲길 길 따라 산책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떨까요? 그 끝자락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